Sunny 형은 만약 다시 태어난다면 야구 선수 다시 할 거야?
어, 난 무조건 할 것 같아.
무조건?
예. 야구가 너무 좋아. 그래서 내가 지금도 뭐 이렇게 해설을 하고 있지만은 야구가 너무 좋아서 이 자리에 와서 이 엠엘비를 보는 것 자체가 지금 너무 행복해.
음.
음.
그럼 몇 살 때부터 좀 야구를 접했어?
초등학교 오 학년.
오 학년.
음, 초등학교 약간 좀 늦게 야구를 좀
아, 오 학년은 늦, 늦은 건가?
늦는 거지. 어렸을 때부터 그 야구에 대한 것들을 그냥 놀이를 통해 가지고 이 적응하는 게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해.
음.
나는 원래 축구를 되게 좋아했어. 지금 몸이 이렇지만 <laughs> 나 어렸을 때는 어, 쟈니하고 약간 비슷했던 몸이 이렇게 쫙 이렇게.
오.
그래서 엄청나게 빨랐어.
음.
그래서 축구공 하나 있으면 그냥 하루 종일 뛰어놀았었어.
음.
음.
그랬는데 그 내발산 초등학교에 축구부가 없었어. 야구부만 있었어. 그래서 이 야구는 별로 관심이 없었어.
음.
어.
그런데 그 야구부 감독이 와서 공을 던져보라는 거야. 운동을 너무 잘하니까 아, 던지기 싫었지만 공을 던졌지. 근데 공을 던져서 학교를 맞춰버린 거야. 되게 멀리 던져가지고. 왜냐면 동네에서 또 야구도 엄청 잘했거든.
어.
공이 빨랐어.
음.
근데 야구를 그냥 싫어했을 뿐이야.
<laughs> 그럴 수도 있지.
어. 그래서 감독이 이제 하자고 해서 어 그래서 이제 일주일 만에 오케이.